오, 배부르다. 뭐 먹었냐고요? 감자튀김이랑 치킨이랑 맥주랑 이렇게 먹었어요. 근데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아... 하... 저 헬스장 끊었습니다, 여러분. 운동 다시 나갈 거예요. 오늘은 못 나갔지만 이제부터 매일 나갈 거예요. 아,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치맥 먹자잖아. 어떡해 그럼. 어?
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저는 옛날부터 소닉을 되게 좋아했거든요. 맞아요. 거기는 테일즈를 좋아했습니다. 소닉이랑 카트라이더랑 콜라보 하는 거 혹시 아시나요? 거기에 보니까 팬아트 공모전이 같이 껴있더라고. 오늘은 제가 팬아트를 공모해볼 생각입니다. 자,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그치만 소닉이라 해도 저는 테일즈를 맨 앞에 세울 겁니다. 어떻게 그려볼까? 음, 카트를 정비하는 테일즈. 꼭지 아닙니다. 절대 공간이란 거예요. 발까지 그냥 다 그릴까? 자르지 말고 다 그리자. 꼬리도 좀 키우는 게 낫겠어. 사실 테일즈 꼬리는 돌려서 나를 수 있을 만큼 크기 때문에 좀 더 크고 야하게. 오, 좀 야한데? 테일즈는 이제 하나도 안 찾고 그리는데 카트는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겼는지. 나는 이 연습카트의 블레이던가 이거 좋아했어. 나도 항상 테일즈 보면서 꼬리 만지고 싶다는 생각 많이 했어. 제가 옛날에 테일즈로 야짜... 아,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닙니다. 대충 지금 정비 중이라는 거 보일 수 있게 이런 기계 부품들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읍시다.
이 furry도 거부감 있고 없고는 그리는 사람의 역량에 따른다고 생각해. 뭐랄까 커브에 대한 커리 furry물에 대한 이해도가 낮으면은 거부감 있게 그려져. 그 뭔가 간질간질한 부분을 계속 건드려줘야 되거든요. furry도 사실 맞들리면은 이거만큼 개꼴리는 게 없어요. 왜 그러냐면 털복숭이잖아. furry들은 이 털에 환장하거든. 그러면은 이 캐릭터의 전신에 다 환장하는 거예요. 전신에 다 털로 덮여있으니. 오, 마음에 드는데? 제가 이 의상을 그린 이유가 있어요. 엉덩이의 볼륨감을 표현하고 싶어서. 이 의상을 그리면 엉덩이의 뒷주머니를 그려야 되거든. 음, 귀엽죠. 채색해보자. 도배장 팥집 아들로서 공구를 묶지도 않고 주머니에 넣은 것도 아니고 꼭 빠지게 걸쳐놓은 노란이에게 킹받는다. 아, 맞아. 이거 이렇게 하면 빠져요. <laughs> 공구가 떨어지면 주워야 하잖아. 내. 아이쿠, 공구가 떨어졌네. 수? 소닉 넣었어요, 여러분.
<laughs> 지금? 대사가 뭐가 천박해요? 이게 뭔데? 빨리 고쳐달라는 걸 수도 있잖아! 너네 지금 상상이 너무 음습해? 어? 이번엔 뭐 그려볼까? 소닉 그려보자고? 딴딴 딴딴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 소닉. <laughs> 잠깐만, 여기다 탑승시키자. <laughs> 존나 뜬금없네 진짜. 소닉이 너무 빠른 거임. 너무 빨라서 이것도 빨라버린 거임. <laughs> 소닉을 그려보자. 금태양 당해버린 거임. 까그땅. 오늘 그린 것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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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